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잠깐만 갔다 올게요. 그러니까 뭐뭐와 다른인데에다 not 붙였으니까 뭐야? 그것은 뭐뭐와 다르지 않다죠. 그럼 이걸 합치면 뭡니까? 그냥 like가 되겠죠. 뭐뭐와 같은 거니까. 그죠? 이건 뭐와 다르지 않고 뭐와 같대. Hitting the snooze button. 이게 잠깐 더 자려고 누르는 버튼이었죠. 그러니까 지연 버튼, 미루기 버튼이라고 할까요? 미루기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대요. 이 알람 시계에 달린 거예요. 근데 그렇게 누르지만 only to다? 우리 only to라는 단어는요. 앞에 A가 오고 뒤에 B가 온다고 치면 해석이 이렇게 된다. A지만 결국 B다라고 해석하는 부정적 결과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 바로 only to예요. 그러면 네가 알람 시계를 버튼을 누르지만 결국은 pull covers over your head. 네 커버는 뭐야? 이불 말하는 거죠. 덮고 자는 거니까. 이불을 네 머리에 뒤집어 쓰고 다시 fall back asleep. 결국 자버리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는 어디 어디로 가요? 그래서 only to fall 병렬 그리고 and fall이니까 여기 2번 여기 to 생략돼서 2번 이렇게 병렬로 걸려 있습니다. 그 다음 얘들아, 이거 sleep하고 쓰면 안 돼요. fall sleep이 아니라 fall asleep이라고 해야 잠든이라는 뜻입니다. 여기 asleep 해야 돼요. sleep은 안 돼요. 이게 뜻 자체가 잠든이에요. fall은요, 떨어지다가 아니라 어떠한 상태가 되다는 뜻으로 쓰여서 잠들어 버린다 이렇게 됩니다. As you probably found out the hard way. 네가 열심히 고생해서 알게 된 것처럼 만약에 네가 hit snooze enough time, 네가 충분히 많이 미루기 버튼을 누르잖아. 그러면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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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뤘어. 어떻게 되냐? You will end up being이야. End up은 역시 뒤에 ing 형태를 쓰는 숙어고요. 해석은 역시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다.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죠. 네가 과거 경험을 통해 열심히 고생해서 알아낸 것처럼 만약에 네가 그렇게 많이 누르면 너는 결국 뭐 하게 된다? Being late야, 그쵸? 지각하게 된다. 지각하게 된다. 그리고 racing, race, 질주하다, 서둘러 달려가는 걸 말하겠죠? Racing for the office. 회사 사무실로 서둘러 가게 된다고요.
그렇게 your day and mood ruins예요. 이건 병렬이 뭐 이렇게 나왔냐? If you snooze late forward your day. 뭐 이상하게 돼 있네. 너의 하루와 너의 기분이 어떻게 된다? Ruined한데 ruined랑 같은 건 spoiled라는 단어도 있죠. 뭐예요? 망치다 라는 뜻이죠. 너의 하루와 너의 기분 결국 망치게 된다고요. 아, 이거 분사구문이었군요. 자, 여기 표시 뺄게요. 요거 빼세요. 자, 여기 빼시고요. 원래 여기 얘들아, 이건 니네가 뭐야, 그게 안 나오잖아. 뭐 변형은 많이 안 된다고 하니까 지금 보면 접속사 나왔고 주어 동사 나왔고, 그럼 주어 동사 나왔으면 사실 절은 끝난 거거든. 그럼 여기 보면 이건 같이 연결되는 거니까. 그러면 다시 주어 동사가 나오면 안 되죠. 이 경우는요, 이 자리가 뭐냐면 분사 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친구가 되는 거고요. 얘는 뭘로 쓴 거냐면 동사가 아니라 분사 구문이니까 ing 아닌 pp를 쓰는 건데 pp를 쓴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지울게요. 자동사로 쓰이지 않았어, 이건. Ruin이 원래 이 필자 의도는요, 뭐뭐를 망치다라는 타동사로 의도하고 쓴 건데 너의 하루와 너의 기분은 망치는 게 아니라 망쳐지는 거니까 pp 형태를 써서 분사구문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이 별표하세요. 쌤도 만들 때는 간과했는데 지금 보니까 pp고 얘는 별표 만땅이에요. Ruined입니다. Ruined, ruined. 여기 심지어 이것도 안 돼요. 여기다가 r을 붙이는 것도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동사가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라 ing나 pp만을 쓴 거거든요. 유념해서 잘 보셔요. 뭐뭐지만으로 해석할 겁니다. 접속사고 요건 동명사 주어로 해석할 거고요. Snooze, pressing the snooze. 이렇게 미루는 버튼을 pressing 누르는 건 feels so good at the moment. 그걸 누르는 그 순간은 좋지. 아, 좀만 더 자야지. 나중에 해야지. 당장은 선택이 미뤄지니까 기분 좋을 수 있어. 위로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미루기 버튼을 누르는 건요. Ultimately라고 하면 궁극적으로 결국이라는 뜻이죠. 결국 당신에게 demand, 요구하게 된다. 뭐를? 그만큼의 대가를 요구하게 된다. 대가는 뭐 cost도 됐고요. 또 뭐도 돼요? Sacrifice, 희생이잖아. 그만큼의 손해를 다 얘기하는 거죠. 대가는 그 손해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손해를 치르게 된다.
자, 그래서 이 글의 요지는 아까 말했듯이 delaying, putting off, postpone이죠. 선택을 미루는 건 결국 어떤 큰 regret, 후회나 대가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잠깐만 좀 올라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미안해.